태평양, 여섯 대륙의 면적 총합보다 넓다고 하는 세계 최대의 바다. 태평양 전쟁의 주 전장이 되기도 했던 이 넓은 해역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빠른 속력을 가진 항공모함과 항공기를 이용하는 방법뿐이었으며, 그렇기 때문에 태평양 전쟁을 이야기할 때 각 국가의 항공전력 그리고 항공모함의 확보에 우열을 가리는 것을 빠뜨릴 수 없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항공모함들 간의 최초의 전투는 과연 어떤 전투였을지 궁금하지 않은가? 오늘 이야기할 네이비썰은 세계 최초이자 처음으로 두 나라의 함대 항공력이 맞붙은 해전, 산호해 해전이다. 진주만 공습의 성공으로 일본은 자신들이 희망했던 대로 미 함대의 작전 반경을 위축시킬 수 있었다. 태평양을 지키던 미 함대가 주저앉은 틈을 타 일본은 필리핀, 타이, 싱가포르, 네덜란드령 동인도 등 그들이 원하던 지역을 모두 손에 넣었고 각지에서 나오는 자원들을 안전하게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 이제 일본은 확보한 점령지에서 나오는 자원을 바탕으로 강력한 현지 방어 진지를 구축한 뒤 연합군의 반군을 격퇴, 큰 타격을 주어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 동남아시아에서의 패권 인정과 미국의 금수조치 해체를 요구할 생각이었다. 이에 남태평양 지역을 담당하고 있던 제사 함대 사령관 이노우에 시게요시 중장은 라바울섬 방비와 함께 툴라기 그리고 연이어 포트 모레스비를 점령해 연합군의 호주 보급로를 차단하겠다는 엠오 작전을 실행에 옮기기로 한다. 당시 엠오 작전에 투입된 부대는 크게 두 분류로 나누어져 있었다. 항공모함 쇼카쿠, 즈이카쿠로 이루어진 제오 항공전대 중심의 엠오 기동부대, 포트 모레스비 상륙을 지원하기 위한 작업을 맡은 경항모 쇼호의 엠오 공략부대다. 함대를 움직이기 시작한 이들의 목표는 오월 십일까지 포트 모레스비를 공략하는 것. 그러나 이런 일본군의 작전에 연합군은 눈치채고 있었다. 미 정보부는 일본 암호체계를 거의 파악하고 있었기에 일본이 모레스비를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입수할 수 있었다. 미국은 이를 막기 위해 요크타운이 중심이 된 티에프 십칠, 렉싱턴이 중심이 된 티에프 십일 부대를 과달카날 해역으로 보내게 된다. 오월 사일 툴라기를 무난하게 점령한 일본은 현지의 수상기 기지와 통신시설 건설을 시작하였는데 프랭크 플래처 소장의 티에프 십칠 함대가 이들에게 공습을 가했다. 미국은 이 툴라기 공습으로 구축함 한 척, 그 외 상륙 지원함 등의 소형함을 격침시켰다. 공격작전이 끝난 뒤 티에프 십칠은 남쪽으로 후퇴하였고 이에 이노우에 시게요시 중장은 오항공전대에게 툴라기 호위를 위한 출격을 명령했다. 이것은 미 함대와 일본군의 피말리는 술래잡기, 산호해 해전의 서막이었다. 오월 오일 툴라기 공습을 끝낸 플래처 소장의 티에프 십칠은 티에프 십일과 합류해 그들을 흡수한 뒤 급유함 네오쇼에게 해상급유를 받는다. 이러한 와중 미군은 일본의 정찰기에 발각되고 말지만 신속하게 요크타운에서 함재기들을 사출, 일본 정찰기는 본대에 메시지조차 남기지 못한 채 격추된다. 하지만 이노우에 사령관은 이러한 정찰기의 침묵을 역으로 생각해 미군의 위치를 짐작해낸다. 오항전은 이날 솔로몬 제도 동쪽으로 남하하고 있었고 서쪽으로 변침해 크리스토발 남쪽으로 지나는 산호해로 향하고 있던 중이었다. 오월 육일 아오바, 키누가사로 이루어진 제육 전대가 엠오 공략부대로서 출항하였다. 이에 호주에 기지를 둔 비 십칠 폭격기들이 낮 동안 공략부대를 공습하였으나 별 효과를 보지는 못했다고 전해진다. 오전 열 시 툴라기 수상기 부대에서 정찰기를 보내 티에프 십칠의 상세 전력과 위치를 함께 타전하였다. 이 정보는 오항전에게 전달되는데 이때 양함대 사이의 거리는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공격대의 최대 항속거리와 딱 맞는 거리였다. 허나 플래처의 함대가 지나는 지역은 구름이 많이 끼고 흐린 날씨여서 공격하기에는 시야가 많이 제한되고 너무 멀다고 판단했다. 이에 오항전 사령관 하라 주이치는 밤새 남하하여 티에프 십칠과의 거리를 좁힌 뒤 아침이 되자마자 공격을 할 방침을 세운다. 이러한 계획을 알지 못하는 플래처의 티에프 십칠은 오항전의 접근을 파악하지 못한 채 밤 열 시까지 급유를 하고 있었고, 이내 급유가 완료되자 급유함 네오쇼를 다음 급유 지점으로 보내기 위해 함대에서 이탈시킨다. 구축함 심츠 한 척만을 호위 목적으로 동행시킨 채 말이다. 오월 칠일 이노우에 사령관은 제사 함대의 미 기동부대에 대한 경계 및 경멸 임무를 내렸고, 오전 여섯 시 오항전은 미 기동부대가 남쪽에 위치한다고 판단하고 정찰기를 남쪽으로 보낸다. 같은 시기에 티에프 십칠 함대 또한 본대의 북쪽에 오항전이 있다고 판단, 정찰기를 출격시킨다. 하지만 이러한 미국과 일본 정찰은 양측 모두 서로의 위치를 잘못 예측하고 있었고, 실제 위치와는 다른 곳으로 정찰기가 날아가게 된다. 플래처 소장은 조마드 제도를 봉쇄해야만 일본의 포트 모레스비 상륙을 막을 수 있다고 판단, 순양함 세 척과 구축함 세 척을 함대에서 분리, 크레이스 대대라고 불리는 이 함대를 조마드 제도로 가 영국과 호주 함대와 만나도록 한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쇼카쿠의 정찰기가 미 함대를 발견, 항모 한 척, 순양함 한 척, 구축함 세 척이라고 보고한다.
하지만 이것은 오보로 정찰기가 본 것은 미국의 기동부대가 아닌 급유함 네오쇼와 심즈였다. 그러나 엠오 공략부대 사령관 타카기 타케오는 이것을 의심 없이 받아들여 하라 주이치의 오항전에 공격을 명령한다. 이에 오전 여덟 시 십오 분 즈이카쿠에서 서른일곱 기, 쇼카쿠에서 마흔한 기의 총 칠십여덟 기의 함재기가 발진한다. 일본이 정찰기의 오보를 믿고 공격대를 출격시킬 때 미군도 마찬가지 실수를 하고 있었다. 티에프 십칠이 정찰기로 보낸 돈틀리스가 엠오 공략부대를 발견하였는데 항모 두 척, 중순양함 두 척을 발견했다고 보고했다. 그리고 이 또한 잘못된 보고였다. 플래처 역시 이 부대가 바로 쇼카쿠와 즈이카쿠의 오항전이라고 착각하고 구십사 기의 함재기를 출격시키게 된다. 이들의 목표인 엠오 공략부대 키누가사와 후루타카, 호쇼는 미 기동부대의 위치를 찾기 위해 정찰기를 띄웠는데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키누가사와 후루타카의 정찰기가 예상과는 다른 지점에 렉싱턴을 발견했다고 보고한다. 타카기 타케오 소장은 이 보고를 받고 미 항모부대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을 거라고 판단. 먼저 발견한 항모부대를 선 격파한 뒤 새로 발견한 미 함대를 격침시키겠다는 전략을 세운다. 하지만 오전 아홉 시 십오 분 공격대가 도착한 위치에서는 항공모함이 있을 리가 없었고 공격대는 심즈와 네오쇼를 무시한 채 존재하지도 않는 항모를 찾아 한 시간을 헤맸다. 그리고 오전 열 시 길었던 정찰 끝에 정찰기는 자신이 발견한 함형이 항모가 아닌 급유함이라는 점을 깨닫고 오보를 정정한다. 이에 오항전 사령관 하라 주이치는 하는 수 없이 뇌격대 대대를 귀환시키고 남아있는 급강하 폭격기들로만 공격을 하라고 명령을 내린 뒤 서쪽에서 발견한 기동부대를 향해 변침한다. 명령을 받은 일본의 급강하 폭격기들은 심즈와 네오쇼를 폭격하기 시작했고 이 공습으로 심즈와 네오쇼는 항행 불능에 빠져 이후 침몰하기 시작한다. 이는 미 함대에 있어 더 이상 급유 지원이 없음을 의미했다. 한편 오전 열 시 사십오 분 티에프 십칠 함대 공격대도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이 공격으로 쇼호는 급강하 폭격 두 발과 어뢰 다섯 발을 맞아 격침되고 만다. 한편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크레이스 대대는 기함인 영국 전함 워스파이트와 조우하여 워스파이트를 호위하고 있었다. 이들은 플래처가 목표한 대로 워스파이트와 함께 조마드 제도를 봉쇄하여 포트 모레스비 상륙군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작전이었다. 하지만 열두 시 사십 분 일본이 점령한 데보인의 수상기지에서 수상기들이 정찰을 하던 중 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지점에서 크레이스 대대를 발견한다. 이들의 위치를 보고받은 라바울 기지항공대는 곧바로 서른두 기의 공격대를 크레이스 대대가 있는 위치로 출격시켰다. 오후 한 시 폭격 임무를 마친 오항전의 공격대가 하나둘씩 귀환하기 시작하였고, 오항전 사령관 하라 주이치 소장과 그의 참모진들은 들어온 정보를 바탕으로 현 상황을 판단하기 시작한다. 현재까지 발견된 미 함대 그룹은 총 세 개 그룹이었다. 자신들의 남쪽에 위치해 있던 네오쇼와 심즈의 함대, 서쪽에 발견한 항공모함, 그리고 방금 전에 들어온 크레이스 대대였다. 그런데 크레이스 대대를 발견한 정찰기는 크레이스 대대를 항공모함 한 척이 있다라고 또 오보를 하고 만 것이다. 거기에 함대 간의 거리를 계산해보니 최대한 빠르게 추격해도 해질녘쯤에 간신히 귀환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고, 이는 야간 착륙으로 인한 손실 위험을 감수해야 함을 의미했다. 이 때문에 야간 착륙의 비전투 손실 문제와 야습 대비를 생각해서 공격을 보류하자는 주장과 적 항모를 발견한 지금 공격을 개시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참모진들 간의 갑론을박이 벌어지게 된다. 오항전의 함상에서 공격대 투입에 대해 논의를 하던 사이 오후 두 시 삼십 분 라바울 육상기지에서는 공격대가 크레이스 대대가 있는 해역에 도착해 공격을 감행했다. 하지만 크레이스 대대의 강력한 대공포와의 공격은 실패하게 되고 되려 네 대의 공격대가 손실되게 된다. 오후 세 시 이십육 분 이 공습으로 결국 크레이스 휘하의 함대는 공중 엄호 없이는 더 이상 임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것이라고 타전하고 함대를 남쪽으로 후퇴시킨다. 하라 주이치 사령관은 참모진들과 회의를 하고 그 결과 공격을 하자는 참모진들의 의견을 받아들였다. 하지만 야간 착함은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파일럿들 중 기량이 출중한 파일럿들만 선발, 스물일곱 기의 공격대를 꾸려 발진시켰다. 한편 티에프 십칠이 있던 해역에서는 스콜이 발생하여 시계가 불량했다. 하지만 렉싱턴의 레이더는 멀쩡히 작동이 되었고 덕분에 미국은 일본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전투 초기 임무가 가능했다. 다섯 시 사십칠 분 레이더에 다수의 항공군이 접근해오고 있다는 것이 포착되었다. 티에프 십칠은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접근한 일본의 공격대를 발견해 요격하기 시작한다. 공격대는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고 결국 일본의 미함대 공습은 실패하게 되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일몰이 시작되면서 미국의 전투기들은 더 이상 전투를 할 수 없다고 판단, 더 이상의 전투를 하지 않은 채 귀환하기 시작한다. 한편 일몰로 인해 시야가 어두워진 탓에 일본의 공격기들 중 몇몇은 적함인 렉싱턴에 착함하기 위해 주변을 선회하기도 했으며 이에 놀란 렉싱턴이 대공포로 그들을 쫓아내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다. 해가 지고 난 뒤 오후 여덟 시 일본의 공격대들이 돌아왔고 야간 착륙은 위험했으나 함대의 탐조등 지원 등의 노력으로 공격대는 무사히 착함을 하게 된다. 이 시점에서 티에프 십칠과 오항전 간의 거리는 고작 백구십 킬로미터.
양측의 사령관들은 다음날 아침 날이 밝자마자 정찰대를 보내 적 항모의 위치를 발견하는 순간 공격대를 보내 격침시킬 각오를 다진 채 파일럿들에게 휴식을 명령한다. 그리고 마침내 오월 팔일 티에프 십칠은 루지헤드 남서 삼백삼십 킬로미터, 오항전은 로젤섬 동부 백구십 킬로미터에 위치한다. 해가 뜨기 시작한 오전 여섯 시 이십 분, 오항전은 구십칠식 함상 공격기 일곱 기를 정찰기로 보내고 티에프 십칠은 돈틀리스 열여덟 기를 정찰기로 보냈다. 그리고 전날 미함대를 지켜주었던 구름이 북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이번엔 오항전을 지켜주게 된다. 오전 여덟 시 이십이 분 쇼카쿠의 색적기는 드디어 티에프 십칠의 정확한 위치를 발견하고 이를 보고하게 된다. 그리고 같은 시각 티에프 십칠 또한 오항전의 정확한 위치를 발견하고 이를 보고한다. 마침내 제대로 마주하게 된 양측의 함대는 모든 색적기를 귀환시킴과 동시에 공격대를 준비하기 시작한다. 오전 아홉 시 십오 분 즈이카쿠에서 서른한 기, 쇼카쿠에서는 서른여덟 기, 합계 육십아홉 기의 함재기를 발함. 티에프 십칠을 공격하기 위해 날아오른다. 그리고 같은 시각 요크타운에서 서른다섯 기, 렉싱턴에서 스물일곱 기, 총 육십두 기의 함재기가 오항전을 공격하기 위해 날아오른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요크타운의 공격기가 먼저 오항전의 상공에 도착했다. 공격대는 일제히 오항전을 공격한다. 하지만 이 공격은 전부 쇼카쿠 한 척에 집중되었는데 불행하게도 스콜과 흐린 구름이 즈이카쿠를 숨겨 공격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첫 번째로 일곱 기의 급강하 폭격기가 폭격을 시도하지만 지근탄만 났을 뿐 피해는 크지 않았다. 하지만 뒤이은 두 번째 폭격 시도는 성공. 두 발의 폭탄이 명중해 갑판이 불바다가 되었다. 잠시 후 요크타운의 뇌격대가 이천 미터에서 뇌격을 시도하지만 쇼카쿠의 기관부는 타격을 입지 않아 조함으로 뇌격을 모두 회피하는 데 성공한다. 한편 일본 공격대 역시 미 항모를 공격하고 있었다. 오전 열한 시 십오 분 정찰기의 유도를 받아 티에프 십칠 함대의 상공에 도착한 오항전의 공격대들은 곧바로 공격을 시작한다. 쇼카쿠의 공격대는 렉싱턴을, 즈이카쿠의 공격대는 요크타운을 공격했다. 요크타운의 갑판에 폭탄 한 발, 렉싱턴의 우현에는 어뢰 두 발이 명중한다. 곧이어 렉싱턴 갑판에 가해진 폭탄 두 발이 추가되어 휘발유 탱크, 수도관, 비행기 저장고가 차례차례 파괴되었고 렉싱턴은 많은 승조원들의 손실과 함께 중파된다. 플래처가 받아낸 전투 결과는 참담했다.
항공모함 두 척 모두 전투불능, 급유함 네오쇼의 격침으로 인한 해상 보급이 단절되는데 여전히 오항공전대의 쇼카쿠와 즈이카쿠는 살아있었으며 특히 즈이카쿠는 전혀 피해를 입지 않았다. 게다가 상륙부대 또한 피해를 입히긴 했으나 완전히 저지하지는 못했다. 설상가상으로 렉싱턴은 공습으로 인해 유증기 폭발과 화재가 발생하였고 진압되기는커녕 점점 더 커져갔다. 끝내 플래처 제독은 렉싱턴을 포기하기로 결정, 퇴함 명령 후 뇌격 처리를 했으며 미 함대 주요 전력의 큰 축이었던 렉싱턴은 그렇게 바닷속으로 가라앉는다. 한편 오항전 또한 쇼카쿠가 대파되고 다수의 함재기가 손실되면서 오항전은 사실상 전투력이 거의 상실되어 이 이상 상륙부대를 지원해줄 수 없게 된다. 이에 사함대 사령관 이노우에는 오항전이 포함되어 있는 엠오 공략부대를 결국 솔로몬해에서 철수하게 되면서 일본의 포트 모레스비 상륙작전은 실패하게 된다. 이 철수 소식을 들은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이노우에 사령관을 크게 질책했다고 한다. 둘리틀 공격을 마치고 귀환하는 미 항모는 산호해로 올 수 없었고 티에프 십칠 함대가 사실상 남은 가용 가능한 항공모함이었기 때문이다. 항공 전력이 소진되어 항공 지원을 할 수 없다는 변명이 있었지만 다른 수상함들의 공격력은 사실상 그대로 남아있었고 더 이상의 적 항공 지원은 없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이노우에의 후퇴 명령이 냉정하게 보았을 땐 잘못되지는 않았다는 평가다. 티에프 십칠을 물리치긴 했지만 아직 호주에 위치한 적 항공 세력이 남아있었고 이는 상륙작전을 벌일 때 충분한 위험 요소였으며 아군의 기지 항공대와의 거리 또한 멀었기 때문에 충분한 항공전력을 요청하기도 힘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상륙작전을 성공시키더라도 점령지를 유지하고 이어질 탈환 시도를 성공해낼 거라는 보장은 없었다. 이소로쿠 제독은 이번 결과에 대해 크게 불만이 있었지만 미국의 주요 전력인 항공모함을 두 척이나 전투불능으로 만들었다는 성과 또한 쥐게 되었다. 이를 바탕으로 이소로쿠 제독은 예정대로 미드웨이를 공략하기 위한 구체적인 작전에 들어가게 된다. 이노우에 사령관의 철군 명령은 현재에도 옳았는가 혹은 그른가에 대한 논란은 아직까지 남아있고 여전히 회자되고 있기는 하다. 하지만 확실한 점은 결과적으로 일본은 포트 모레스비를 점거하는 데 실패했고 미군은 호주와의 해상교통로를 지켜내는 데 성공하였다. 이는 미국이 과달카날 전역에서 승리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산호해 해전은 전술적으로는 일본의 승리이지만 전략적으로는 미국이 승리했다라는 평가를 받는다. 여담이지만 렉싱턴이 퇴함 명령이 떨어져 갑판에 나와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한 수병이 다시 갑판 아래로 내려가 냉동고에 아이스크림을 꺼내기 위해 도끼로 마구 찍어대기 시작했고 이걸 본 수병들은 함께 도와 아이스크림을 꺼냈다고 한다. 렉싱턴의 승조원들은 뙤약볕 아래서 먹는 아이스크림의 맛이 환상적이었다고 회고하기도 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전래되어 텍사스 렉싱턴 박물관의 기념판으로 기록돼 있다고 한다.